안녕하세요, 헬다이버 여러분, 샤인킹입니다. 현재 열 개 행성 방어 미션으로 전투 규모가 대단한데요. 이번 주요 명령이 지나면 어떤 소식이 있을지 기대됩니다. 오늘은 열 번째 안내서 팩토리 스트라이더 심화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유행인 목감기 항상 조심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요 명령 성공을 위한 안내서 십 편 팩토리 스트라이더 심화 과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팩토리 스트라이더는 현 시점 가장 거대한 오토마톤입니다. 새로운 팩토리 스트라이더 제거 임무가 추가되었으며 임무 필드에서 더 많은 유닛을 만날 수 있게 되었고 친절하게 dropship이 데려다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팩토리 스트라이더 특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공격 기능은 턱 기관총, 등 포탑 이 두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문 달린 복부에서 주기적으로 기본형 데바스테이터를 네 대씩 제조해냅니다. 세 번째, 역시 약점이 존재하며 일반 장갑 관통 이상 주무기, 그리고 대전차 무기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온몸이 중장갑으로 장갑 부분 파괴 후 추가 데미지를 가해 처치할 수 있습니다. 마치 차저처럼 말이죠. 항목별로 디테일하게 살펴볼까요? 직접 테스트하거나 국내외 정보를 모았습니다만 정확한 타격 탄수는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틀린 부분이 있거나 정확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턱에 달린 두 개의 기관총입니다. 턱에 두 개나 달려있고 연사력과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가장 치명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파괴해야 하는 부위인데요. 다행히 주무기에 잘 파괴됩니다. 일반 장갑 관통 주무기 모두 가능하나 상당히 효율적인 도미네이터의 경우 각 여섯 발 정도, autocannon 각 두 발, 레이저 캐논 각 삼 초 정도 필요합니다. 다음은 등 포탑입니다. 다른 포탑과 동일한 특성으로 우리를 발견하면 빨간 빛이 반짝이며 포를 발사합니다. 잘 주시한다면 피할 수 있긴 하지만 맞으면 상당히 치명적이고 대전차 무기 두 발에 파괴할 수 있으니 미리 처리해도 좋겠습니다. 또는 스피어 한 발이나 헬포드 두 번에 가능합니다. 복부는 팩토리 스트라이더의 큰 약점 중 하나입니다. 닫힌 문도 autocannon 여섯 발이면 처치 가능하고 열렸을 때는 autocannon 세 발이면 가능합니다. 주기적으로 데바스테이터 네 대를 생성해내는데 등 뒤쪽 부품을 파괴하면 그 기능을 멈춥니다. 문이 열리며 부품이 올라왔을 때 일반 장갑 관통 무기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autocannon 열 발로도 파괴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노출 시간이 짧기 때문에 부품 파괴 전에 팩토리 전체 파괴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머리 약점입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붉은 카메라 부분을 autocannon 여섯 발 또는 대전차 무기 두 발로 정확히 노리면 팩토리 전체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또는 표시된 부분을 노려도 좋은데요. 자세히 보면 안쪽으로 구멍이 난 환풍구로 보입니다. 여기도 대전차 무기 두 발이나 레이저 캐논으로 파괴해줍시다. 또는 정수리 사각 패널을 대전차 무기 두 발로 벗겨낸 후 드러난 뇌를 autocannon 약 여섯 발로 공격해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환풍구입니다. 걸어다니는 제조기인 만큼 환풍구가 여럿 있는데요. 오토마톤 제조기, 그리고 앞서 설명했던 얼굴 네모난 구멍과 같은 원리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보이는 목 부분, 그리고 엉덩이 환풍구가 있겠습니다. 이쪽은 복부문이 열릴 때 함께 열립니다. 안쪽에 폭발을 줄 수 있도록 대전차 무기 두 발 또는 오토캐논으로 파괴해주세요. 팩토리 스트라이더는 전체 중장갑으로 장갑을 벗겨내 약점을 만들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차저처럼 대전차 무기 두 발로 패널을 벗겨내고 속살을 공략하는 방식입니다. 벗겨낼 수 있는 부위는 앞서 언급했던 정수리 사각 패널, 옆구리 양쪽, 어깨, 다리 아래쪽, 엉덩이 위쪽입니다. 장갑을 벗겨낸 후 완전 파괴까지 autocannon 기준 다섯 발에서 여덟 발 정도 소모됩니다. 그 외에 대물 저격총, 대물 기관총, 거치형 기관총, 레이저 캐논 모두 딜이 들어갑니다. 추가로 발목에 autocannon 기준 열세 발, 무릎 부위에는 장갑 파괴 없이도 일반 장갑 관통 무기 또는 레이저 캐논으로 공격하여 팩토리 완전 파괴가 가능합니다. 이글과 궤도의 경우 직격으로 맞는다면 두 번에 파괴할 수 있는데요. 이글 백십 밀리미터, 오백 킬로그램, 궤도 백이십 밀리미터, 삼백팔십 밀리미터, 레일 캐논 타격, 궤도 레이저 모두 가능하고 초심자라면 가장 큰 적을 자동 겨냥하는 궤도 레이저나 레일 캐논 타격과 이글 조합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특이사항인데요. 스피어는 시야에 따라 약점이 알아서 조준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부위에 두 발로 완전 파괴되는데요. 포탄을 향해 수직으로 약점이 잡혔을 때는 심지어 한 발로 포탄 파괴가 가능합니다. 스코처는 오토마톤전에서 좋은 선택으로 여겨졌는데요. 이번에는 스코처가 아무 힘도 쓰지 못합니다. 폭발 범위가 있음에도 효과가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팩토리 대응 추천 무기를 공유해볼게요. 개인적인 의견이니 더 좋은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토캐논은 이미 오토마톤전에서 훌륭한 무기였습니다. 범용으로 사용하기에 편리하기 때문에 인기가 더 높아질 것 같은데요. 다음 패치에서 너프되지는 않을까 걱정이네요. 그 외에는 퀘이사 캐논, 스피어도 추천합니다. 주무기는 도미네이터를 추천드립니다. 지난 주요 무기 총정리에서 도미네이터가 높은 티어는 아니었는데요. 웬만한 무기보다 빠르게 기관총과 데바스테이터까지 쉽게 대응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그 외 추천 무기로는 슬러거나 이럽터가 있습니다. 팩토리 스트라이더는 기관총 파괴로 기선제압 후 포탄 잘 피하면서 약점을 노린다면 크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팩토리보다도 아래 깔린 적들이 더 큰 문제라고 느꼈는데요. 중소형 오토마톤 대응 숙련도가 팩토리 전투에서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팩토리 스트라이더 심화 과정이었습니다. 틀린 점이나 더 좋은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떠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민주주의 응원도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더 알찬 다음 안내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